장수 IC에서 판교, 시흥 방면 직행 방향입니다.
오, 달이 아까 떴었는데, 아, 저기 달 있다. 저기, 저기, 저기.
그 달아 장사 벗어. 참에 달라. 참에 달려.
갈라치기 하고 여기다가 거짓말까지 아무렇지 않게 한다라는 겁니다. 그래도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건 열심히 사는 국민들 덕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런데 사실 제주도에는
막 갖다 다 버리가 쓰레기로 갖고
목이랑 치마 놓고 이거 딱 누워 자면 돼.
이거 영상통 이거 또 삐져난 거 봐봐.
오.
동영상 잘 찍어가. 이게 그전에 저 밑에서 있던 게 이리 올라왔네. 이렇게 삐져난 거 봐서.
우리 아버지 엄마가 보지 가서 내가 그걸 만들었다 이가.
이거는 외할아버지.
아, 외할아버지는 그때 못 봤는데?
아, 그렇지, 못 봤지. 이거는 외할아버지, 외할머니.
<laughs> 이 화장의 디테일.
<laughs> 목걸이 목에 목걸이 됐나 할머니.
이 펜디 거네.
이거 해갖고 유튜브에다 올려놔봤는데 올려봐.
이게 뭐라고 쓴 거야? 월?
명자가 명자 명.
나유리 지금 이삿집이 심긴가 봐. 펜코 즐거울라 하는 사람이 이 병을 고치는데 양약을 입에 씹지만은 너무 좋아하는 약인데 입에 씹으면 내한테 일단은 기도를 위해서 내한테 도움이 되는 걸 위해서 세상에.
뭐 옛날 맛이 맛은 안 나지만. 옛날 맛 나시긴 나지 이제. 영포에서도 여름에 점심 때 겨울에 저거 막 떠물 가다가 누룽지다 저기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.
그래 맛있다. 응. 김치하고 그래 먹는
옛날 떠물은 되게 고소했는데.
고소했는데.
없나 이제?
옛날에 여기 개 있었.
호랑이 담배부터 지금 얘기하네.
여기냐?
대로가.
아.
이거 화장실이었었나? 옛날에?
와.
여기
아, 안녕하세요.
아들 딸.
우와, 외숙모 근데 진짜 나이를 아예 안 드셨는데요?
그러게 얼굴은 그대로네.
진짜. 와.
내가
아이고야. 아이고 나 이제 여태 이래놓고 이제 밥 먹는다고.
그래 전화를 드리고
밥 먹는다고 때려놓고. 먼지도 갖다 줬어요.
와, 이 집 오랜만이다.
식구 나왔네. 여전히 막 반들반들.
피부가 그냥 얼굴 그대로야 어떻게.
진짜 외숙모 진짜 피부 엄청 좋으시다.
아니 근데 뭐 젊은 애들보다 더 그냥
이거 없었잖아.
와, 날씨 진짜 좋다.
아, 너 어릴 때 찍었어?
갔으니까. 근데 그거 안 찍으면 어디 갔는지 다
나도 나 김포공항이나 똑같이.
근데 이렇게 낮게 나는 건 못 봤는데 한번.
그래.
내릴 때 된 거지.
어? 야 아빠도
아, 되게 어렵다.
뭐 잡는 거야?
대동 아이씨 나오는 버섯.
잎? 아, 이파리.
대동아이씨
우와. 이건 어디서 배웠어?
유튜브에서.
아, 유튜브에서?
이런 게 시장이야.
이거 봐봐.
고추장에 된장찌개 뽀글뽀글 찢어갖고 그렇게 넣어서 먹고 예.
이거 미역.
아, 언니가 더 드려야. 아, 그래. 미역이 없네, 미역이.
여기 거죠.
아, 저거는 하루 마른 거.
찍고 있어. 멋있다. 여기 뭐야?
광안대교 아이가?
어? 저기 광안대교예요?
아니다, 저기 북항대교라.
<laughs>
광안대교 밤에 어디 가냐?
여기 잠시 후 직진 아빠.
직진이 어디야?
직진이? 그냥 직진이지. 서울 쪽에 서울 방향이야.
어디야 근데 이게?
오른쪽 아니야? 오른쪽이야, 오른쪽, 오른쪽. 아니, 거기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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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왼쪽이야, 왼쪽.
헷갈리네.
아,
원래 안 그랬다 이거. 그렇지. 원래 우리는 맞다 스스로 피하고 수정이 맞다. 그렇게 하고 우리 옷도 좀 안 닦자. 사진 찍자 뭐야. 입에 너무 그래도 매직인데. 에이, 엄마 잘 가지고 너무 하고 내하고 수호이 조금만 수정이 엄마 들어갔다 이가 밥을 들고 복을 해야 되니까. 아이고 아이고 이거 존나 하는 말이 오케이.
아이고 아이고 안 하고.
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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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 것도 아니야. 싸운 것도 아니고.
아니.
아니, 그 싸움. 우리가.